그래서 제가 언젠가도 우리 인생의 삶은 구약적 표현을 빌리면 만나의 삶이고 하루하루 은혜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가 사는 것이에요. 또 신약적으로 이것은 좀 상징적인 것입니다. 데나리온의 삶입니다. 하루 일꾼의 품삯이에요. 그것으로 사는 것처럼 우리는 하루하루 데나리온의 은혜를 받는 것이고, 좀 더 두 개를 합하면 이슬 같은 은혜예요. 이슬은 한꺼번에 우기, 건기를 따져서 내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루하루. 그래서 보이지 않지만 촉촉히 여러 나무와 식물들을 적셔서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이 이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슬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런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하루하루를 제대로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지나치게 과거에 매이기보다는 현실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최상의 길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여러 가지 뜻들 또 가르침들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가장 최상의 길이라는 것도 언젠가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왜냐하면 옛날을 자꾸, 과거를 자꾸 언급하게 되면 언급할수록 성장과 변화는 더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집착하다 보면 우리의 시야가 점점 좁아집니다. 과거만 보기 때문에 현재 여러 가지 것을 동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능력이 급속도로 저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나치게 사소한 일에 집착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지금 해야 될 정말 가치 있고 중요한 일들은 자꾸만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편협된 사고와 시각을 가지고서는 밝은 미래를 가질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미래를 향해서 뭔가 꿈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복음 안에서의 믿음이 있다면 달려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소한 일에 집착할 만한 실질적으로 여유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대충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경주에서 진정으로 승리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 경기장, 경주하는 사람들 혹은 그 당시 올림픽 이런 것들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십시오. 마음속에 최종 승리자의 이름이 불리듯이 자신의 이름이 불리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상을 주는 사람이 왕일 수도 있고요, 뭐 총독일 수도 있을 거예요. 월계관, 면류관을 씌워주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름이 불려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최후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최종 우승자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경주에서 그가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출발선상에 선 선수가 경기장에서 이제 마지막 표대를 향해서 달리는 것처럼 혼신의 힘을 다해서 뜀박질을 시작하듯이 자신도 그렇게 달려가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달려나가기를 원하는 이유가 뭘까? 도대체 그가 원하는 상이 뭘까? 십이 절, 십삼 절 앞에 있는 구절들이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오늘은 이 빌립보서를 강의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주제만 저희들이 끄집어낼 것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보도록 하시죠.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전체적으로는 믿음의 역동성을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자신은 영적으로 십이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러니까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체험했고 예수 그리스도에서 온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에요. 아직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야 되고요, 더 경험해야 됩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여전히 자신은 약한 존재이고 무지한 존재이고 무능한 존재이고요. 예수님은 너무 크신 분이세요. 그분은 창조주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니까 과거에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이 말은요, 그가 실제로 뒤에 있는 일, 뒤에 있는 일, 자신의 과거예요. 최소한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처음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았어요. 엄청난 그런 체험이죠. 그것뿐만 아니고 사도 바울에게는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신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최소한 성경 신약 스물일곱 권 가운데 열세 권을 짓지 않았어요. 그런 참 똑똑한 사람이었고요, 많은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요. 또 삼층천, 가장 높은 하늘, 유대인들에게는 하늘이 세 군데 있어요. 첫 번째가 새들이 나고 구름이 떠가는 이런 자연적인 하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적인 세계, 뭐 천사들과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일하는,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께서 보좌를 가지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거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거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런 엄청난 영적인 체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온전치 않다.
아직은 모자라다. 좀 더 달려야 한다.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깊은 영적인 체험이 필요하다. 그런 거예요. 그 복음의 놀라운 영광과 능력을, 그 은혜를 나는 계속 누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것 자랑하지도 말고, 과거에 또 그가 정말 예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것도 다 뒤에 덮어버리고 이제 앞으로 달려나가 정말 계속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고 알아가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뭐 과거 들먹이고 지금 현재의 문제에 계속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그 복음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잘못했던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매여서 후회하면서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대로 과거에 잘한 일에 도취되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일도 우리는 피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영적으로 자라고 더 아름답게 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는 마땅히 누려야 합니다. 과거에 매여서 지금을 그래서 힘겹게 버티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따르는 것은 외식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리새주의예요. 바리새주들은 정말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성경을 아는 것 같았지만 깊이 알지를 못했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그들은 인용을 했고 더 중요한 것은 자신들의 권위였습니다. 그들이 누리는 기득권이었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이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말씀하고 어떻게 대조가 되는지 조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제가 읽어볼 텐데요. 화면을 잘 보십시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떡을 그냥 먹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그거 정결의식에 어긋나는데 그게 무슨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냐. 이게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기록된 율법, 문서화된 율법 말고 구전으로 전해 내려오는 율법. 그러니까 권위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때로 성경의 권위 자체보다도 그것을 더 위에 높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중에 문서화된 것이 미시나라는 문헌입니다. 그건 뭐 여러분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자기들의 전통, 이걸 붙들고 있는 거예요. 계속 내려오는 겁니다. 거기에 뭐 랍비들의 또 해석 설명들이 있죠. 물론 나중에는 그것이 탈무드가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 절 사 절, 이것은 오늘 저희들이 좀 전에 읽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예수님 사이의 대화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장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아무튼 씻는데 이 사람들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계속 씻어요. 시장에서 돌아와서 좀 전에 먹을 때 손을 씻고요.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물을 뿌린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마당에 물을 뿌린다. 먼지 나지 않도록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시장은 사람들이 많이 모일까요? 많이 모이지 않을까요? 많이 모여요. 그러니까 길을 갈 때 어디 길을 다녀온 거하고는 달라요. 시장을 다녀오면요, 사람들과 많이 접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죠. 바리새인들에게는요, 오염의 공포가 지나칠 정도였습니다. 오염의 공포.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자기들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시장에 그게 보면 자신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전혀 모르는 가운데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물을 뿌린다는 것은 요즘 말로 하면 샤워 정도 하는 겁니다. 욕조에 들어가서 뭐 목욕하고 영화에 보면 그런 거 있죠. 그죠? 막 촛불을 켜놓고 그런 거 아니고 말이죠. 그냥 샤워 정도 하는 거예요. 손을 씻는 것이에요. 왜요? 부정함을 피하기 위해서. 이해가 되시나요? 사람들과 부정한 사람들과 접, 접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예수님은 또 제자들은 손 씻고 물을 뿌리고 그러지 않아요. 어찌 보면 의도적으로 그들이 부정하다고 사랑하는 사람들 그 곁에 갔고요, 안아주었고요, 만져주었고요, 이렇게 세워주신 거예요. 이게 너무 대조가 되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정결 의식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요, 겉이 아니라 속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속을 정결케 하고자 애쓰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겉을 꾸밀 수 있는 수단과 방법들, 길들은 쫙 열려 있어요. 그러나 오직 우리의 속을 정결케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것이에요. 숨겨놓은 우리의 모습을 끄집어내어서 다시 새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은 십자가의 그 복음의 은혜와 능력밖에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손을 씻고 물을 뿌린다 할지라도 그들의 내면의 세계는 전혀 변하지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좀 더 노골적으로 그들의 문제를 마태복음 뒷부분에 이제 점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바리새인들의 그 모습을 신랄하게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일곱 번에 걸쳐서 그들의 외식하는 모습을 지적을 하는데요. 제가 인용하는 부분은 그 일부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장로들의 유전에 따라 성경에서 그렇게 하라고 명한 적이 없습니다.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들이여, 시대를 잘못 읽어내고 현실의 문제가 무엇인가를 모르고 앞으로 어디에 어디로 나가야 될지도 전혀 소망도 없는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무덤을 아름답게 회칠한다고 해서 그 무덤이 아름다울까요? 그건 죽음밖에 없어요. 그게 평화예요? 평화 아니에요. 죽음이에요. 그냥 잠잠할 따름이지 생명이 없는 것이죠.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겉을 꾸미기 전에 속의 변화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얼마나 변화가 필요했는지를 절감을 했고 속이 정결해야 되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자신은 아무것도 이루지 않았고 아직은, 그리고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 이름이 불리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 나는 달려가노라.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목사가 다 아나요? 저는 이제 되었으니까 이제 심판의 자리에서, 정죄의 자리에서 왜 저 성도는, 왜 저 집사님은, 너 누구누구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계속 우리 모두가 함께 달려나가야 돼요. 문제는 우리의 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려면요, 사도 바울도 과거를 들먹이고 그럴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전통에 따라 겉 꾸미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모습이고 한국 목회자들의 모습입니다. 한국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겉모습 꾸미는 데 급급해 있어요. 거기에 뭐 혼신의 힘을 때로는 기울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는 겁니다. 정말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비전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늘 과거에 얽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고백이에요? 그게 뭐 대단한 선포예요? 그게 어떤 누가 감동을 받아요? 우리가 이게 정말 힘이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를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럴 때 감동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이죠.
우리 늘 겉모습 꾸미기에만 급급해요. 그래서 안전하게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그런 길만 계속 찾게 되는 겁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이 결정적으로 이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 이십오 장 그리고 이십육 장 넘어갈 때 그들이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결단한 것이 무엇입니까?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제 시대를 제대로 알아내고 이제부터 우리가 변해서 우리가 그래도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인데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한번 상하고 애통한 심령을 가지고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야겠다. 아니에요. 그들이 결정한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시대를 제대로 읽을 수가 없었고 그들의 속이 변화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는 것처럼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을 깨끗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왔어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그 샘을 막아버리는 일을 그들은 했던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도 예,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 가장 앞장섰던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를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매이면, 과거에 매이면, 과거에 했던 것에 계속해서 집착하면 절대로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감동이 없습니다. 아무도, 아무도 그에 따라서 힘을 모을 수가 없게 됩니다. 래리 오스본 목사님은 과거에 집착하는 사람들의 예를 들면서 자기가 목회하는 교회도 그런 교인이 있다는 것을 그의 책에서 소개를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주일 오전 열한 시에 드리지 않는 예배는 참된 예배가 아니다. 주일 오전 열한 시에 드리지 않는 예배는 참된 예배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 일이 있어서 오전 예배 열한 시에 드리지 않고 뭐 우리 같으면 오후 세 시 예배를 드렸다. 이거 뭐 아니라는 겁니다. 오전 열한 시. 이 오전 열한 시에 드려야 된다는 거죠. 이 미국 교인 이야기입니다. 제가 <laughs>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그런데 이 오스본 목사님은 왜 오전 열한 시인가 좀 배경을 설명을 했습니다. 교회에 오기 전 우유를 짜, 짜야 했던 시골 문화의 남은 흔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 소젖을 짜고 교회에 오면 한 열한 시 정도. 그때는 뭐 차가 있고 그러지 않은 건 마차를 타고 온다든지 뭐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소젖 짜는 거하고 오전 열한 시 정말 진정한 예배하고는 아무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집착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 좀 역사적인 상황, 문화 이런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예를 우리는 한국 교회에서도 볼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그게 다 겉이에요. 속이 아니에요. 정말 속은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인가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낼까? 이 부족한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붙들어 주셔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그릇으로 쓰임받아 이 시대를 책임질 것인가? 그렇게 정말 마음을 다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이게 속의 문제 아니겠어요? 이거 다 제쳐두고, 예, 그 꾸미고 그 드러내는데 그냥 시간을 다 보내고 물질도 다 보내고요, 다 사용하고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그 과거로 인해서 현실이 왜곡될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과거와 현실을 객관적으로 직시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과거에 행해졌던 모든 것들이 오늘 현실의 대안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현실에 대해서 불만을 품게 되고 또 비관적이고 냉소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렇다면 과거를 무조건 부정해야 합니까? 과거를 다 그냥, 예, 그냥 씻어버려야 됩니까? 물을 뿌려야 합니까? 아닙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의 말을 제가 좀 인용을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옛 것은 먼저 시대에 맞게 새롭게 이해 혹은 해석되어져야 한다. 그 다음 새롭게 적용되어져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롭게 경험되어져야 한다. 과거를 그냥 과거 생짜배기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재해석을 하고 제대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롭게 적용을 하고 경험되어져서 이제 우리는 그걸 들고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과거로부터 배우는 것이죠. 과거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건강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디딤돌로 사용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가운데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과거든 현재든 그리고 앞으로든 우리가 하는 일은 늘 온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시죠? 인정하시죠? 우리가 하는 일은 늘 온전하지 않아요. 오직 온전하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메꾸어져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예배로, 섬김으로, 또 교회 여러 가지 사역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오직 주의 은혜예요. 각 시대마다, 각 문화권마다 정말 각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필요로 주시는 그 은혜, 그 사랑, 그 능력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게 될 따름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가졌던 심령과 전통, 그리고 그들만의 종교적인 의식과 규칙 등을 붙드는 데 급급했고 그들만의 종교적인 길들을 만들었습니다. 철저하게 벽을 쌓고 그들만 보존되기를 원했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권세와 권위가 손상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낯선 것은 다 배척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들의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를 했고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는 낯선 것에 대한 두려움을 물리칠 만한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우리에게 익숙하거나 편한 것에 대한 애착을 포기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했던 모든 것이 항상 늘 옳은 것만은 아님을 인정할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과거가 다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낯설다고 그것이 또한 틀렸거나 나쁜 것이라 단정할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서 배워야 하고요, 더 다듬어야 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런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복음의 은혜를 우리는 계속 찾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오직 새 포도주는 어디에요? 새 부대에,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상식 수준의 원칙만큼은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 형제 자매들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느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주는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특별 찬양을 할 때 좀 제가 비슷한 흐름이 있다는 것을 제가 조금 느꼈습니다. 뭘까요? 굉장히 청년들이 힘들구나. 항상 정말 대부분의 시편처럼 우리가 힘들고 뭐 낙심하고 뭐 마음이 아프고, 제가 몇 번 이렇게 찬양 흐름 한번 더듬어 보십시오. 그렇지만 주의 은혜로 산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니까 산다. 그래서 아, 청년들이 정말 힘들구나. 우리 옛날 많이 불렀잖아요. 그죠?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예, 멀리 멀리 갔더니, 예, 좀 연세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찬송들이 있습니다. 예, 그죠? 어디서나 뭐 주님.